당신이 찾던 무서운이야기 코비엣TV.
첫 번째 이야기는 제가 초등학교 시절에 겪었던 가위눌림 이야기인데요. 저희 어머니께서 굉장히 좀 엄하신 분이셨어요. 초등학교 때. 아무래도 제가 장녀다 보니까 좀 첫째니까 첫째로서 좀 의젓해야 했고 엄마 아빠의 기대도 한 몸에 받고 약간 그런 대한민국 K 장녀라고 하죠. 약간 그런 책임감과 의무와 그래서 항상 모든 면에서 바르게 자라야 했고 6학년 때 이제 중학교 올라가 예비 중1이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제 공부하는 학업량도 갑자기 많아지고 다녔던 학원들의 이제 그런 공부하는 수준들도 초등학교보다는 좀 올라가고 그때 좀 이제 어머님께서 좀 예민하게 좀 많이 저를 혼내시기도 하고 그래서 좀 갈등도 많이 있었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집에서 알게 모르게 스트레스를 정말 많이 받았었거든요.
음.
그래서 하지만 이제 저는 또 저를 위해서 그런다는 걸 아시니까 겉으로 티는 못 내고 속으로 이제 약간 속앓이를 하는 스타일이어서 그렇게 하루하루를 지내다가 하루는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은 날이었어요.
네네.
그날 학원에서도 이제 아, 오늘따라 진도가 좀 느리다, 지희야. 약간 이제 너가 중학교 올라가야 하는데 공부량도 늘어가는 데 비해서 너가 잘 못 따라오는 것 같다. 좀 분발하자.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를 들었었고 이제 그 이야기가 고스란히 어머님한테 전달이 된 거예요.
학원 선생님께서 직접?
네네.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뭐 걱정을 또 하셨으니까 선생님 딴에서는 걱정을 하셨으니까 어머님한테 좀 주의를 주고 지도를 좀 해달라 이렇게 하셨던 것 같은데 저희 엄마는 이제 아, 얘가 학원에서 많이 좀 집중을 못하고 그랬구나 하고 오해를 좀 하셨던 것 같기도 해요.
네네. 음.
그래서 이제 그날 이제 학원 갔다가 집에 와서 엄마한테 좀 꾸중을 많이 들은 날이었어요.
네.
그래서 자면서 엄마가 옆에서 보니까 눈물을 줄줄 흘리지는 못하고 이제 모두가 아시는 그 이불을 쓰고 혼자서 눈물을 삼키는 그런 순간이 있었어요, 제가.
음.
그래서 그때 당시에 저랑 이제 엄마랑 남동생 이렇게 셋이서 안방에서 이불을 깔고 셋이서 나란히 누워서 잤거든요. 근데 이제 그날 이제 잠이 들었어요. 그렇게 눈물을 삼키다가 잠이 들었는데 갑자기 어 눈이 확 떠졌어요. 그렇게 하다가 어느 순간 딱 잠이 들었는데 눈이 확 떠지더니 '내가 잠에서 깼구나.' 하는 걸 인식하는 순간 몸이 딱 굳더라고요. 양쪽 위아래 뭐 사방팔방에서 저를 뭔가가 구속하는 것처럼 몸이 딱딱하게 굳으면서 정말 눈동자만 간신히 굴릴 수 있을 정도의 상태가 돼서 '어 이게 뭐지?' 싶은 거예요. 그때 당시에 이제 제가 자는 쪽에 책상이 있었고 눈으로 보면 시계를 볼 수가 있었는데 시계상으로 봤을 때 한 새벽 2-3 시쯤 됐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시간도 보이고 눈은 보이는데 '왜 몸은 움직이지 않지?' 하고 생각도 이제 머리로 다 할 수 있는데 몸만 움직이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지? 엄마를 불러야 하나?' 하는데 목소리도 안 나오고 약간 목소리를 내려고 하면은 뭔가 알 수 없는 힘이 저를 이렇게 싹 감싸는 것처럼 소리가 아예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고 있는데 보통 이제 밤이 아무리 어두워도 이제 밖에 달빛도 있고 아무리 커튼을 내린다고 해도 어느 정도의 빛은 들어오잖아요, 밤에.
그
그래서 어느 정도의 불빛도 들어오는데 너무 어두운 거예요. 지나치게 어둡고 약간 카메라를 약간 야간 모드로 해서 이렇게 찍으면은 약간 모든 이렇게 주위가 되게 초록색으로 흐려지고 이렇게 비춰지는 거 아시죠?
아. 네네.
그런 식으로 시야가 이렇게 변해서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어두운 건 알겠는데 이렇게까지 보일 일인가 싶어서 일단은 이 불편한 이 뭔가가 저를 구속하고 있는 이 느낌을 피하고 싶어서 '아 안 되겠다. 그냥 잠에 들면은 다시 잠에 들면 아침이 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에 그냥 자기로 했어요, 눈을 감고 다시. 그래서 눈을 감았는데 눈을 감는 것과 동시에 이제 제가 알고 있는 모든 그런 무서운 귀신들, 처녀 귀신이라든지 뭐 삐에로 귀신이라든지 그런 제가 알고 있는 공포 영화에서 봤던 그런 귀신들이 다 이렇게 나와서 저를 괴롭히는 거예요, 눈을 감으면.
네. 네.
그래서 '아 이건 안 되겠다.' 싶어 가지고 다시 눈을 뜨면은 정말 눈으로 보이진 않지만 뭔가가 제 뒤에든 옆에든 확실하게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니까 '이거를 극복해야겠다. 안 되겠다. 저게 뭐가 뒤에 뭐가 있든 나를 어떻게 하든 일단은 움직여 보자.' 싶어서 어떻게든, 어떻게든 해서 오른쪽으로 누워 있던 몸을 왼쪽으로 이렇게 돌렸어요. 그랬더니 다행히 뭐가 있진 않더라고요.
네. 아 다행이다. 네.
동생하고 엄마 이렇게 자고 있는 모습이 보이는데 이제 저 두 사람은 되게 평화롭게 자고 있는데 저만 이렇게 가위에 눌린 거라고 인식을 나중에 했지만은 뭔가가 저를 구속하고 있고 이런 답답한 느낌을 나만 받고 있나? 왜 저만 이러고 있는 게 너무 슬프고 <laughs> 그러고 있다가 엄마를 부르고 싶어서 목으로 계속 "엄마, 엄마를." 하려고 하는데 목소리는 안 나오고 눈만 계속 엄마 쪽으로 시선을 주고 있는데 이제 엄마가 자고 있는 쪽에 장롱이 하나 있었거든요.
음. 네.
저희가 붙박이장이 아니라 그 장롱 위에 공간이 좀 있는 그런 장롱이었거든요, 그때 당시에.
네네. 네.
근데 이제 엄마를 보다가 문득 장롱에 시선이 가서 이렇게 눈을 시선 따라서 쭉 올려다보니까 그 장롱하고 벽 틈 사이의 공간에 어떤 여자가 이렇게 엎드린 상태에서 한 손으로 이렇게 머리를 받치고 옆으로 이렇게 누워 있는 듯한 그런 자세를 하고 저를 내려다보는 것 같은 거예요, 여자가.
예.
이게 머리가 엄청 길고 하얀색 원피스를 입고 있는 것 같았고요. 머리가 너무 기니까 얼굴은 안 보이는데 확실히 몸의 방향이 저를 향하고 있어 가지고 '아, 쟤는 나를 보고 있다.'라는 게 확실하게 들더라고요, 느낌이.
예.
그래서 '어, 어떡하지? 나는 쟤를 봤는데 쟤는 나를 봤나?' 일단은 눈이 안 보이니까 뭔가를 하면 쟤가 나를 덮칠 것 같은 거예요. 자기를 봤다는 거를 아니까 '못 본 척을 해야겠다.
어.
몇 분 동안 아이 컨택을 하고 나서 못 본 척을 해야지.' 하고 정말 다시 안간힘을 써서 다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몸을 돌리고 뭔가 그때 선택을 잘못했다고 생각이 드는 게 그 상태에서 뒤를 보이면은 저는 제가 저 위에 있는 저 여자가 무슨 짓을 할지 모르잖아요.
아, 맞네.
그때 처음으로 진짜 모든 안간힘을 짜내서 "엄마." 하고 소리를 질렀는데 그때 이제 엄마가 "왜 그래, 왜 그래." 하면서 저를 깨워 주시고 이제 그렇게 해서 가위가 풀렸거든요.
네.
근데 그때 당시에 이제 제가 분명히 시계를 봤을 때 한 2 시, 2-3 시 정도였거든요.
네.
근데 보통 저는 이제 그런 일을 겪었으면 이제 진짜 체감상 몇 시간이 지난 것 같고 '아, 이 정도면 이제 슬슬 동이 터야 될 것 같은데.' 했는데 시간은 정작 5 분, 10 분밖에 안 지나 있더라고요. <laughs> 그 장롱이 이제 엄마 아빠가 결혼했을 때부터 쓰던 장롱이라는 거는 들었어요.
아, 진짜?
굉장히 오래된 장롱이고 아무튼 결혼할 때쯤 같이 사 가지고 엄마랑 아빠랑 그래서 이제 저랑 동생이 태어나고도 한동안 정말 오래 썼었어요.
음. 어.
그 장롱을 제가 지금 이 살고 있는 집 이사 오기 직전까지도 그 장롱을 쓰고 있었으니까 굉장히 오래 썼던 장롱이고 그래서 한동안 그 장롱을 볼 때마다 이제 그 가위 눌렸던 게 생각이 나서 <laughs> 원래는 그 장롱이랑 벽에 사이에 아무것도 올려놓지 않았었거든요.
어. 네.
그 가위 눌리고 나서 제가 엄마한테 "나 이런 꿈을 꿨었다. 이런 꿈인지 가위인지 모르겠는데 이런 일을 겪었다."라고 얘기를 한 다음부터 그 장롱이랑 벽 사이에 막 보자기 보따리 같은 거 짐들을 엄마 아빠가 좀 이렇게 갖다 놨던 그런 기억이 나요.
어.
그래서 이사 오기 전까지도 장롱하고 벽 사이가 아주 꽉꽉 들어찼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어. 음.
제가 20살 때 겪었던 이야기고요.
네.
제가 지금 연극영화과를 다니고 있고 제 주전공이 뮤지컬이다 보니까 21살, 20살 그때 이제 음악 공부를 하려고 이제 저를 가르쳐 주셨던 선생님이랑 그 선생님께 배우는 제자분들이랑 해서 이태리로 잠시 공부를 하러 떠났던 적이 있었어요.
네.
길게 갔던 거는 아니고 한 한 달 정도 짧게 갔다 왔는데 다른 의미로 조금 공포스러운 이야기이기도 해서 이제 그때 갔던 멤버들이 선생님, 그리고 저, 제 남동생, 그리고 어떤 언니, 오빠 2명 이렇게 7명이서 갔었거든요.
네.
동생도 같은 선생님한테 레슨을 받고 있는 상황이었어서 이제 이태리 가는 거를 따라갈 수 있겠냐 해서 그때 동생이 중학교 3학년인가 해서 되게 어린 나이였어요.
네.
근데 이제 누나가 가니까 이제 경험 삼아서 같이 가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이래서 이제 같이 따라가게 됐는데 이제 7명이서 갔으니까 되게 서로 의지도 많이 하고 정말 낯선 땅에 있으니까 이제 외국말도 제대로 할 줄도 모르고 이제 의지할 사람이 서로서로밖에 없으니까 정말 7명씩 잘 뭉쳐 다니면서 이렇게 공부 열심히 하고 뭐 관광할 거 관광하고 그렇게 다니고 있었거든요.
네.
근데 이제 뭐 수업이 이렇게 있다고 치면은 그 수업을 한 일주일, 2주일 정도 하고 마지막 날에 이제 공연 같은 걸 잠깐 이렇게 짤막하게 하고서 이제 모두 수고했다는 의미로 이제 다 같이 술자리를 갖게 됐는데 이제 그렇게 술자리를 하고 제가 살짝 취한 상태에서 방으로 돌아가던 찰나에 아, 생각해 보니까 이 머리끈을 제가 술을 마시던 자리에 놓고 온 게 생각이 난 거예요.
네. 네.
그래 가지고 '아, 이제 가지러 가야지.' 하는데 취기도 올라오고 피곤하고 하니까 혹시 지금 술자리에 아직 남아 계신 분들 중에 제 머리끈을 갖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혹시 아침에 다시 일어났을 때 주실 수 있느냐 이렇게 그 카톡을 보냈는데 "아, 여기 머리끈 있다. 혹시 지금 아직 방에 안 들어갔으면 내가 가져다 주겠다." 하고 선뜻 어떤 오빠분이 그렇게 카톡을 주셨어요.
네.
그래서 저는 "감사하다." 하고 이제 방으로 돌아가는 길에 다시 이제 나와서 엘리베이터 쪽으로 향하고 있었는데 언제 오셨는지 엘리베이터 앞에 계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감사하다고 이제 머리끈을 받으러 가려고 받고 이제 방으로 돌아가려고 했는데 저를 보내주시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 손을 잡고 "쪼끔만 더 이렇게 있다가 가면 안 되냐." 약간 이런 식으로 저를 못 가게 하시더라고요.
어, 예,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워낙 장난기도 많고 그런 분이셨어서 또 '장난을 치시는구나.' 해서 '아 이제 피곤하고 많이 취했다. 그냥 내일 아침에 술 깨고 같이 또 얘기 많이 하자.' 이렇게 하고 이제 좋게 얘기해서 방으로 돌아가려고 했는데 저를 보내주기는커녕 저를 이제 움직이지 못하게 벽 쪽으로 계속 이렇게 밀착을 시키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를 계속 벽 쪽으로 밀착시키고 못 가게 이렇게 막고 저는 처음에는 상황 파악이 안 돼서 '아직도 장난을 치시는 건가?' 했는데 뭔가 쎄한 느낌도 들고 이건 아닌 것 같다는 생각도 드는데 계속 저 눈을 보면서 "이래도 계속 방으로 갈 거냐. 쪼끔만 더 놀다 가면 안 되냐." 약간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계속.
예.
그래서 그때부터는 쪼끔 이제 장난이 아니고 쪼끔 무서워져서 이제 아 보내 달라고 거의 울먹이면서 얘기를 했더니 제 어깨에 그분 얼굴을 이렇게 턱 하고 올려놓으시면서 "밉다." 이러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러고서 제가 이제 그분이 약간 조금 딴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서 이제 밀치고 제가 방으로 다시 돌아갔거든요.
네.
그때 사실 크게 막 별일이 있지는 않았어요, 저한테. 막 크게 뭐 스킨십을 했다거나 뭐 그런 위험한 일은 없었는데 그때가 20살 초반이었고 완전 갓 20살 됐을 때였어서 다른 나라로 이제 공부를 하려고 떠나온 시점에서 이제 저를 도와줄 사람이 없다는 생각이 들면서 너무 좀 놀라고 무섭더라고요.
네.
이제 그 일이 있었지만 제가 방으로 돌아와서 할 수 있는 건 딱히 없더라고요. 그래서 뭔가가 저 크게 뭔 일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선생님한테 갑자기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같이 간 사람들께 너무 민폐가 될 것 같고 심지어 또 오늘은 또 수업 마지막 날이어서 좋게 술자리를 가진 날이었는데 저 때문에 분위기를 망치는 게 너무 싫은 거예요.
네. 음. 네.
그래서 말씀을 못 드리고 그냥 저 혼자서 침대에 누워서 이렇게 잠이 들었는데 그때 가위가 눌린 거예요. 어떤 식으로 눌렸냐면 제가 이렇게 엎드려서 자고 있었거든요.
네.
그 숙소에서 이렇게 엎드려서 자고 있었는데 제 귓가에 이렇게 숨인데 뜨거운 숨 아시나요? 이렇게 <exhales> 이렇게 하면 되게 뜨거운 숨 나오잖아요.
예. 예.
그 뜨거운 감촉이 느껴지면서 하면서 "네가 나한테서 벗어날 수 있을 것 같아?" 하면서 저를 방으로 못 가게 했던 그 오빠분 목소리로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 상태에서 아침에 눈을 떠서 일어났는데 너무 그날 하루 일정을 소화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그날 오후가 가도록 계속 방에서 안 나왔던 기억이 있는데 꿈인데 이제 제가 너무 놀라다 보니까 이제 꿈에서 이제 가위 눌림까지 이어져서 그렇게 된 것 같은데 이제 이태리 하니까 장난삼아 이제 선생님께서 이제 "너네 이태리에서 목마 만날 수도 있다.
음.
조심해라." 약간 이런 얘기를 장난삼아서 하셨던 게 기억이 나는 거예요.
목마요?
목마. 네. 그게 이제 꿈에서만 나타나는 악마인데 그게 유럽 쪽 외국 쪽에서 쪼끔 그래도 쪼끔 유명한 얘기더라고요.
아.
우리나라로 치면은 가위 눌려서 귀신 보는 것처럼 이제 외국에서도 이제 목마가 나타나면 꿈에서 뭐 악마를 봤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기는 하더라고요, 유럽에도.
음.
그 선생님이 해준 말씀이 딱 생각나면서 '어 혹시 내가 그걸 봤나? 본 건가? 겪었나?' 싶어서 약간 소름이 돋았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
어쨌든 아무 일 없어서 다행인 것 같고 오늘 이야기 들었던 것 중에 제일 소름이었던 게 남자분이 어깨에 턱 깨고 그 약간 술 취한 기운에 그 뜨거운 입김으로
네. <laughs> 아 그쵸.
밉다. <laughs> 아, 근데 아까 전에 웃음도 참아야 되고 막 소름 약간 닭살도 돋고 소름도 돋고 열받는 거예요.
네. <laughs> <laughs>
그 얘기 듣는데.
<laughs>
근데 그분은 나이가 더 한참 많이 많았던 분이에요?
그 선생님이랑 거의 동년배셨던 분이셔서 선생님이 그때 40 초반 정도 되셨었는데 <laughs>
예? 나이대가 그런 분이 나이 20대 초반 애한테 밉다 뭐 이랬다고요?
네. 네네.
제정신이야?
<laughs>
그분이랑 지금도 뭐 연이 다 있어요? 뭐 일적으로 그건 아니죠?
아니요, 아니요. 그 얘기를 제가 선생님한테 몇 년이 지나서 겨우 털어놨어요, 그 얘기를.
네.
그때 이제 여행 갔을 때는 동생한테는 살짝 얘기를 해서 그때부터 동생이랑 같이 좀 많이 다니기도 했었고 이제 가족들한테는 좀 일찍 얘기를 했는데 선생님한테 털어놓기가 쪼끔 힘들었던 게 그분이 선생님하고 좀 각별한 사이였고 약간 군대 선후임 사이고 막 이래서 제가 함부로 이렇게 뭔가 말씀을 드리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음. 네. 네. 네네.
그리고 이제 저는 또 선생님을 또 잘 따르는 제자였으니까.
네.
그러다가 이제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제가 밖에서 공연을 할 일이 생겼었는데 저한테 그런 행동을 하셨던 분이랑 같이 무대에 설 뻔했던 적이 있어서 제가 그때 이제 선생님께 "아 이런 일이 있었어서 쪼끔 그렇다.
네. 어.
이제 좀 불편할 것 같다. 조금 제가 물러나는 방식으로 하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약간 얘기를 했던 적이 있어서 그때 털어놨어요, 겨우.
음.
그래서 이제 선생님도 많이 놀라셨고 그런 얘기가 일이 있었으면 좀 진작 얘기를 해주지 왜 이제 얘기를 하냐 약간 이렇게 말씀을 하셨었는데 네.
음. 네, 아니 그게 생각나더라고. 아니 뭐 이제 어느 분야나 이제 사제지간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갑과 을의 관계에서 이루어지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는데 방금 들었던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옛날에 그 이야기 생각나더라고요.
네. 그쵸. 맞아요.
그 조민기 배우 있었잖아요.
네네네. 아, 네.
그분이 이제 자기 학생들이랑 막 그런 식으로 하고 결국 조민기 씨 맞죠?
음.
그 스스로 목숨 끊으신 그분이죠.
예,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그분도 지금 뭐 처음에 뭐 예를 들어 그런 거 미투식으로 했던 분은 한 분이었지만 뭐 까고 보니까는 뭐 허위 미투는 잘못된 거지만 그분은 과실이 있었던 거잖아요.
그럴 거예요. 네.
정말 여러 사람들이 피해가 있었던 사실이고.
네.
그래서 저는 방금 그 얘기 듣는데 저 사람이 그냥 같이 학생 또래로 갔던 오빠라고 그러면은 뭐 관심이 있었나?
네. 음. 네네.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저는 관심이 있어도 그런 식으로는 안 할 것 같거든요. 근데 나이가 이제 사제지간이라고 하니까 아, 저분이 해외 나갈 때 제자들이랑 나갈 때 상습적으로 저랬겠구나라는 생각이 나는 들고 오늘 두 가지 이야기 너무너무 잘 들었습니다.
<laughs> 음. 음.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네, 방송 끝까지 마무리하는 것까지 잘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